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세요. 어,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어, 내가 누구인가 정체성을 바르게 알고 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렘넌트가 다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성경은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가 하면은 성경은 예, 성경은 예수가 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고 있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몰라도 어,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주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또 알고 이거를 믿어야 돼요. 그러면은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최고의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설명하는 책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믿으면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분야에 있든지 거기에서 이 서밋이 돼요. 최고의 정상의 자리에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이 교회사를 통해서도 설명해주고 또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또 역사를 통해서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게 이제 뭔 말인지 잘 이해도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사실을 지금 찾아서 자꾸 찾아보세요. 그래서 청소부로 간 사람이 이 세계 최고의 이 제철 회사의 사장 될 수 있을까요? 청소부로 간 사람이 쉽게 말하면은 우리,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제철소가 어디죠? 포항제철이잖아요. 거기에서 청소부로 들어간 사람이 거기에서 회장이 됐어요. 그게 바로 아, 강철왕이라고 우리가 많이 유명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책에도. 그게 누구죠? 카네기라는 사람이잖아요. 거기에 청소부로 들어갔던 사람이 뭘 알았느냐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고 이거를 찾아서 정확하게 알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이 쉬브라는 사람이 청소부로 들어갔는데 청소를 너무너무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청소를 할 때 대부분 청소하는 사람들 보면 아, 이거 내가 청소해서 밥 먹는 거 한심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이 쉬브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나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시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늘 기쁜 거예요. 청소를 하더라도 확실하게 하고 잘하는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이런 청소부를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딱 보다가 아, 이 사람은 청소하는데 책임자를 맡겨야 되겠다 했어요. 책임자를 딱 맡겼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전부 다 잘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별로 일반 대학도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아, 이거 청소 그 책임자로 놔두기 너무 아까워. 그래서 자꾸 자꾸 올라가가지고 나중에는 어디까지 가냐 하면은 비서까지 됐어요. 비서실에 근무하게 됐다니까. 비서실에도 근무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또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어. 비서실장을 시켰어요. 어떻게 돼서 그렇다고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정확하게 알고, 이걸 가지고 뭘로 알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알고 그거 믿었고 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카네기가 이제 거기에서 자기가 이제 뭐 죽을 때까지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이 그 카네기라는 그 회장이 그 시브를 불러가지고 네가 여기 회장을 해야 되겠다 하니까 무슨 말씀이냐고. 안 된다고. 저는 실력도 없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 그 회장이 뭐라 그러냐면은 지식인이 필요하면은 지식인을 불러서 돈 주면 온다. 이렇게 된 거예요. 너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그 사람이 나중에 강철회사 회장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없는 일입니까? 자, 이거는 오래전에 있는 일이 아니라 요셉이도 보세요, 여러분들이. 성경은 이렇게 알아야 돼요. 요셉이도 노예로 가서 제일 큰 나라의 총리가 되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됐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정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하는 게 아니라 공부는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면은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거를 잘 몰라요. 그 여러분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왜 오셔야만 되는가, 이걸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보여주셨는가, 보여주시고 나서 무슨 약속을, 무엇을 하셨죠? 무엇을 보여주시고 나서 무엇을 하셨는가, 이거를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야 되죠. 무엇을 하셨죠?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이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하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이분이 나를 구원해 줬단 말은 뭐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줬다는 말이 뭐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말이에요. 잠깐 들어오신 게 아니라 구원받았다는 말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그 예수님이 내 안에 항상 함께 계시는 사실을 누가 알았다고요? 청소부로 들어간 쉬부가 알았고 또 노예로 간 요셉이 알았어요. 그래서 이 요셉이나 쉬부가 뭘 알았다고? 예수님이 자기 안에. 그래서 성경 구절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이 약속하셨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함께 살겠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을 믿고 어떻게 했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했더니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요 마귀를 이긴 분이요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 하나님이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가 자기 안에 들어와 있는 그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알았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그래서 영접했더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내 몸을 성전 삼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것을 누가 알았죠? 요셉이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어, 이 말은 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 이 꼭 하셔야 돼요.
교회 다니면서 이거 모르면은 이 실패하는 거예요. 어려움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언제까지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항상 함께 계세요. 이거를 가지는 걸 보고, 요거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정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체성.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요? 준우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준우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가죠? 이거를 갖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신분이라고 하죠. 이제 여기에 뭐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알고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말씀으로 정리한 사람은 이제 이걸 가지고 뭐냐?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제 딱 정리가 돼. 이게 뭐냐? 하나님이 영으로 내 안에 함께 오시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가지고 요셉이든지 시입이든지 늘 한 게 뭐냐? 이 정체성, 이거를 가지고 이제는 뭘 했죠? 기도했어요. 항상 기도했어요. 기도할 때 뭘 기도를 하냐면은 다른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정리를 해서 이 말씀을 붙잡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걸 계속 기도했더니 이 말씀이 실제로 자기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시는 사실이 느껴지고 깨달아진 거예요. 이게 성경에 얘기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게 승리한 사람들은 모두 이걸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복음을 자꾸 말씀으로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생각하고 묵상하라는 그 말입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인물들이 다 그랬어요. 이걸 가지고 뭐냐, 기도라는 것은 이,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시는 이 사실을, 예? 실제로 체험하는 거예요. 체험. 이 말씀을 통해서 이게 실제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그래서 자, 다윗도 목동으로 일을 하면서 일하는 건 뭐죠? 양을 치면서도 늘 이거를 생각하고 누렸다니까요. 그래서 이거 진짜로 깨달아지면 어느 누가 뭐라고 해도 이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세상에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아요. 이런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이걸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기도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 이 정체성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그러면은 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 동행하고 계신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내, 능, 내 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혜 없어도 상관없어요. 머리가 안 좋아도 상관없어요. 자기는. 왜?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봐야 이해가 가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수, 그, 주보에 보면은 가나안 혼인잔치에 오신 이유 그랬죠. 그렇죠? 혼인잔치라. 혼인은, 혼인잔치는 뭔 말이죠? 예? 결혼식장. 쉽게 말하면 결혼식장에 갔는데 결혼식장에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게 뭐죠? 그 음식이 떨어져 버렸어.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혼인집은 즐겁다, 뭐 즐거운 거죠. 그죠? 잔치집에 가면 즐겁잖아요. 자, 이 혼인잔치가 이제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오늘 전체 내용이죠. 근데 자, 여기에 오늘 일 번에 보면은 무슨 얘기가 나오죠? 모든 문제의 시작은 어디서 시작된다고? 보세요. 자, 모든 문제의 시작은 가정이라. 왜 그런가? 제일 처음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가정을 이루어줬어요. 그런데 이 사탄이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속였는데 아담에게 접근한 게 아니고 하와에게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죠? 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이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존재라. 하나님을 알고 느끼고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먼저 여자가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는 사탄의 말에 속아 불순종하여 죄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 여자 말 안 듣는 남자는 있어요, 없어요?
나 말고는 없어요. 목사님은 안 들어요. 거의 다 여자 말 듣잖아요. 여자 말 들어가지고 아나니아 삽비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 먹어서 인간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겨서 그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죠? 원죄라고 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게 원죄예요. 이것 때문에 스스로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하는 거예요. 자범죄. 그 다음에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 대신 다른 거를 섬기는 걸 보고, 하나님 말고 다른 거를 섬기는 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다른 거를 섬기는 건 모든 게 다 우상이에요. 돈이 그 사람 최고다, 오직 돈 하는 사람은 돈이 우상이에요. 지식이 최고다 하는 사람은 지식이 우상이에요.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원죄로 말미암아 자범죄, 우상숭배죄. 그 왜 원죄를 짓게 됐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는 거짓말쟁이고 욕심쟁이고 살인자고 이래요. 그래서 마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온 천하를 꾀는 자, 유혹하는 자 이랬어요. 틈만 있으면 욕심을 심어주고 틈만 있으면 거짓말을 해가지고 하나님 모르도록 하고 하나님 떠나게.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런다니까요. 그래서 이 마귀는요, 틈만 나면은 그래요. 그리고 또 근심 걱정을 갖다 주고 염려를 갖다 주고 이런다니까요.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되면 걱정돼요, 안 돼요? 걱정돼요? 왜 걱정되죠?
실력은 없는데 잘
평상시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최선을 다해서 하진 않고 걱정이 된다. 그건 그래, 이렇게 다 그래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러면 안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진짜 세상에 열심히 노력한다니까요. 그런 사람은 걱정, 시험 보면은 그 공부를 최선을 다해서 잘한 사람은 시험 볼 때 되면은 걱정해야 안 해요? 아, 공부 잘하는 사람은 걱정 안 해요. 다 알고 있는데 뭐 걱정해요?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 열심히 평상시에 공부를 잘 했다니까. 최선을 다해 잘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이 특별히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지면 안 돼요. 이기라는 말은 아니에요. 기초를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 예수 믿는 사람이 뭐 예수도 신통치 않게 믿고 또 공부도 신통치 않게 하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 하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여러분들은 세상 예수 안 믿는 아이들보다 공부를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요. 그 자기 한계 오거든. 그 다음에 하나님, 날 이제 더 이상 내 힘 가지고 내 수준 가지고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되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실제가 돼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늘 염려 갖다 주고 근심 갖다 주고 걱정 갖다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뭐죠? 아니 자기가 공부 안 하고 자기가 시험 못 봐놓고 성질을 누구한테 내? 엄마나 뭐 집에 와서 막 푸덕푸덕 한다니까. 지가 공부 안 하고. 그래서 수능 보고 나면요, 고등학교 삼 학년들이 여기 고삼들 보면 여기는 그런 사람 없는데 고삼들 보면 지가 시험 막, 응, 막 못 봐가지고 해놓고 막 집에 와서 막 신경질 내고 막 그래요. 말도 안 하고 막 문 잠궈 놓고 있다니까. 지가 안 해놓고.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험 보고 나서 시험이 아, 잘 못 봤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잘 못 봤구나, 모르는구나. 이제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야지. 아니, 예수 안 믿는 아이들도 생각이 바로 돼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반드시 그렇게 해야지 돼요. 자기 시험 못 보고 나서, 그럼 뭐냐, 준우가 너 시험 얼마나 받았어? 그러니까, 아, 구십 몇 점 받았대요. 그러니까, 아, 잘했구나. 그러면 그걸로 만족하면 안 돼요. 백 점 맞아야 돼, 백 점. 알아요? 이게 뭐예요?